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의 영혼과 삶이 채움받아서 그분의 선하심과 축복이 우리를 통해 가족과 이웃에게 흘러가도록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셨는데 시편 오 편의 말씀으로 오늘 아침 기도의 시간을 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변치 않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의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과 무거운 짐, 이 답답한 사정을 주님께 아뢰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도움과 구원자, 방패가 되시는 주님의 은혜로 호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치시고 우리의 속사람의 새로운 힘과 소망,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 하겠거늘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이 그 배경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동안 대언했던 그 예언의 메시지를 글로 기록하여 남기라고 명하셔서 이제 서기관 바룩을 불러서 지난 이십 년간 대언해왔던 그 예언의 메시지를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했고, 뿐만 아니라 성전에 가서 그곳에 모인 백성 앞에서 이 서기관 바룩이 예언을 대독하도록 했는데, 그것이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육 장 구 절에 몇 개월 후 겨울철에 다시 성전으로 가서 바룩이 두루마리의 그 내용을 대독하는 사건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은 그 삼십육 장 팔 절과 구 절 사이에 그 몇 개월 공백 기간에 서기관 바룩에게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주시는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장 일 절에는 이 메시지를 주신 때가 여호야김 왕 넷째 해라고만 밝혔는데, 이때가 주전 육백오 년으로 이 유다의 역사에 매우 중요한 사건들이 주변에서 일어났던 그런 해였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야김 왕 넷째 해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원년, 느부갓네살이 왕위로 즉위한 해라고 밝힙니다. 사십육 장 이 절에는 더 중요한 그 역사전 사건을 자세하게 언급하는데, 유다 왕 여호야김 사 년에 유프라테 강가 갈그미스에서 이집트 왕 바로 느고의 군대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한 해라고 밝힙니다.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바로, 특별히 그 바로 느고의 군대를 격파한 사건을 통해서 수백 년 이상, 뭐 천 년 동안 중동 지역의 패권을 장악했던 애굽이 그 영향력을 상실하고 애굽의 해는 지고 바벨론이 중동 지역의 새로운 패권자로 등장하는 국제 정세의 그것도 역사의 큰 변혁의 때였습니다. 시간이 좀 더 흘러서 나중에는 예레미야가 사십사 장에 예언했던 것처럼 느부갓네살이 이집트의 본토인 나일강 유역까지 쳐들어가서 수도를 점령하고 이집트의 신당들을 허물어 버리는 일까지 일어나는데, 그런 엄청난 지각 변동의 시작이 이 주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애굽 왕 바로 느고의 군대를 격파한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 느부갓네살은 바벨론의 황태자 겸 군대 총사령관으로 바로의 군대를 무찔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 나보폴라사르 왕이 자연사하여 느부갓네살이 급히 수도 바벨론으로 귀환했고 전쟁 영웅의 환영을 받았, 받았고 즉시 귀환 즉시 바벨론의 왕으로 추대되는 것이 이 주전 육백오 년 겨울입니다. 그때로부터 바벨, 아, 예, 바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사십삼 년간 통치하면서 중동 전 지역을 정복했던 바벨론 역사의 가장 강력한 정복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강력한 정복자가 역사에 새로 등장하여 그동안 오랜 세월 유다와 이 예루살렘에 큰 영향력을 끼쳐왔던 애굽 왕 바로의 군대를 이스라엘의 북쪽 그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격파했던 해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동안 주셨던 예언을 기록하게 하셨고 그 예언을 두루마리에 받아 적은 사람이 서기관 바룩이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바룩이 받아 적었던 예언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조상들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는 그 우상 숭배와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와 심판이 온 나라에 임한다. 하나님께서 북방에서 강력한 군대를 불러와 이 땅을 정복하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먼 외국 땅에 끌려갈 것이라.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죄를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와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순복하면 그 징계와 심판 중에도 너희의 목숨을 건질 것이라. 그러나 반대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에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지 아니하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너희가 죽을 것이요 예루살렘 성이 폐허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바룩이 받아서 두루마리에 기록했던 그 하나님의 메시지는 온 나라에 심판과 형벌이 다가오니 속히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룩은 두루마리에 기록된 이런 말씀을 성전 출입이 금지된 예레미야 선지자를 대신하여 성전에 모인 백성들 앞에서 대독해야 했습니다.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두루마리에 기록할 뿐 아니라 성전에 모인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주시는 메시지로 대독하는 그 책임을 수행해야만 했기에 바룩의 마음이 편치 않았던 것입니다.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까지 더하셨으니 내가 탄식하다가 지쳐 평안을 얻지 못하는구나. 자기 민족에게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재앙이 임할 것을 예언하는 예레미야는 앞으로 백성에게 임할 그 극심한 고통과 환난 때문에 마음이 괴로웠고 백성들의 그 고통을 공감하며 탄식했는데 그런 메시지를 글로 받아 적고 나중에 대언했던 서기관 바룩도 선지자 예레미야의 사역에 동참하면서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자신의 마음에도 그런 고통과 슬픔을 느꼈고 탄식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고통과 슬픔을 느끼며 탄식하는 바룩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 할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약속의 땅에 인도해 들여왔고 열두 지파에게 유업으로 지어 이 땅에 심었지만 지금 그 심은 것을 뽑을 것이요 세운 것을 헐어버릴 것이다. 내가 심었던 백성을 뽑고 세운 것을 헐어버리는 나의 마음도 고통스럽다. 음. 내가 이제 이 온 땅에 이렇게 심판과 재앙을 내려 뽑아내고 헐어버리는 시대가 되었는데 오 절 네가 네 자신을 위해 큰 일을 추구하느냐? 너는 그런 것을 추구하지 말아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음. 왜 바룩에게 네 자신을 위해 큰 일을 추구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바룩의 형제 중에 스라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궁중에서 높은 직위에 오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구 절에 보면 시드기야 사 년에 왕이 바벨론을 방문해야 하는데 왕을 수행하는 병참감이 스라야라는 사람, 마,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입니다. 서기관 바룩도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이었는데 그 형제 음, 스라야가 왕궁 병참감이 된 것을 보면 바룩은 귀족 출신, 음, 귀족 가문 출신이었고 삼십육 장에 예레미야의 예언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 바룩이 마련해왔던 그 두루마리는 보통 평민들이 상업용 문서나 토지 문서 작성에 사용하는 파피루스나 양피지가 아니라 왕궁에서 사용하는 국가적인 문서 기록에 사용하는 고급 두루마리를 지칭하는 단어가 이 히브리 원문에 기록된 것으로 보아 서기관 바룩은 그렇게 최고급 두루마리를 입수할 수 있는 고위층 귀족 가문 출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귀족 가문의 아들로 동생 스라야는 궁중에서 병참감이란 높은 관직에 오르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너는 네 자신을 위해 큰 일을 찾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온 나라 모든 백성에게 내가 재앙을 내리는 시대이니라. 너는 선지자 예레미야와 함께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주시는 심판과 이 재앙의 경고를 기록하고 전하는 사명에 충성하라. 비록 그런 메시지가 백성에게 인기가 없고 왕이 그런 예언을 싫어하여 거부하여 두루마리를 자기 앞에서 읽어보라 명하고 읽는 즉시로 그 하나님의 예언이 기록된 그 부분을 칼로 베어 불로 던져버리고는 이런 심판과 재앙의 예언을 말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와 기록했던 바룩을 잡아오라는 명을 왕이 내리는 사건이 사십오 장의 그 메시지를 받은 후 몇 개월 뒤에 일어날 것이지만 너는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사명에 충성해라. 동생은 높은 관직에도 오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큰 일을 할 기회가 주어지는데 나에겐 왜 이렇게 고통에 슬픔을 더하시고 탄식만 나오는 어려운 일을 수행하는 사명을 주시는가? 오 절 마지막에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십사 장의 내용을 보면 요하난과 군대 지휘관들이 백성의 남은 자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피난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선지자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도 강제로 애굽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성경학자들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애굽 땅으로 피난 간 백성 가운데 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생을 애굽에서 마감하는 것으로 추정하는데, 그런 예레미야 선지자 곁에 마지막까지 남아서 바룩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으로 남기는 사명을 수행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사십오 장 마지막 절에 앞으로 바룩이 어디를 가든지 그의 생명을 지켜주시겠다는 그 약속으로 재앙과 심판의 시대에 이제 이 하나님 주시는 사명을 충성스럽게 수행할 바룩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판과 재앙이 모든 육체에게 임하는 그 환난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충성스럽게 수행하도록 바룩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과 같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흔들고 계시는 이 혼란과 어려움의 시대에 우리들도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에 충성하라고 부르고 계심을 깨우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음, 이 시대 주님의 백성들과 교회를 깨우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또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온전히 순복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신실한 복음의 증인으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개인과 가정, 교회에 성령의 불같은 역사와 새로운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역사들을 맞서 싸우며 죄와 역기능과 상처의 사슬을 끊어버릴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세대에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다음 주간에 우리 인터넷으로 비대면으로 진행될 글로벌 특별 새벽 부흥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개인과 가정, 우리 온 교회가 이번 특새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영적으로 깨어나도록 은혜의 말씀과 성령의 강력한 터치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학교 생활하는 어린 학생들, 청소년들, 대학교 기숙사에 생활하는 자녀들을 보호하옵소서. 건강만 아니라 영적으로 보호하옵소서. 또 우리 부모 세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 자녀손들 앞에 솔선수범하여 이런 신앙을 대물림하게 하옵소서. 세계 각처에 아직 백신이 보급되지 못한 열악한 선교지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 그 땅의 교회들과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저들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대한민국을 위해, 대한민국의 앞으로 또 대통령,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을 위해, 우리 민족의 복음 통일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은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